일단 지금 상황으로는 전고점 수준까지는 올라가는 것까지는 무난할 것 같고요. 중요한 건 이제 그걸 돌파하느냐 마느냐인데,
주식은 용주식.
네, 안녕하세요. 용주식입니다. 그러면 시월 이 주차 시장 리뷰 및 시월 삼 주차 시장 전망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시월 이 주차 리뷰를 먼저 하기 전에 한번 지수 차트를 한번 보고 갈게요. 추석 이후가 되겠죠. 추석 전 직전만 하더라도 지금 차트를 보시면 구월 이십사일, 구월 이십오일 목금, 그 다음에 구월 이십팔일, 구월 이십구일 화요일까지 일단 추석 직전 연휴였고요. 그 이후부터 추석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일단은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이 이제 월화 이렇게 반등하는 걸 보고 요 정도 추세면 단기적으로 바닥을 보인 것 같다. 추석 연휴 동안 미국장이 급락하지만 않는다면 요거를 일단 저점을 볼 수 있지 않겠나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말씀드린 대로 추석 연휴 동안 어, 트럼프가 코로나 걸린 거 말고는 큰 어떤 이슈는 없는 상황이었고 미국 시장도 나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추석 연휴 이후로 시월 오일부터 해서 월화 수목 해서 견조한 상승의 흐름을 보였고요. 결국에 오일선에 안착한 형태를 보여준 상황이고요. 그래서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일단 요 정도 상황으로 왔다면 전고점 수준이 이천사백오십 포인트에 도달을 하는가 그 부분을 확인을 해야 되고, 또 도달을 했을 경우에 돌파를 또 할 수 있겠는가, 또 그 두 가지 정도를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상황으로는 전고점 수준까지는 올라가는 것까지는 무난할 것 같고요. 중요한 건 이제 그걸 돌파하느냐 마느냐인데, 그런 것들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앞으로 산적해 있는 이슈들을 같이 이제 복합적으로 확인을 해 보면서 시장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스피건 이제 코스닥이건 지금 일단 전고점을 돌파하느냐 마느냐 그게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고요. 일단 미국 지수 같은 경우도 다우지수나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도 일단은 전고점 가느냐, 일단 그 두 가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바닥을 이유로 시장이 다 상승을 했다. 미국 시장이든 한국 시장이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리뷰 해가지고 시월 이 주차 시장 리뷰 월화수목이겠죠. 저희 금요일 같은 경우는 한글날이어가지고 휴장을 했고요. 주요 이슈는 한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트럼프 퇴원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 이후 입원 사흘 만에 군병원에 입원을 했었죠. 사흘 만에 퇴원해서 백악관에 복귀했는데요. 시장 자체는 일단 트럼프가 코로나 걸렸을 때 조금 논란감이 없지 않아 있었지만 생각보다 증상이 심하지 않았고요. 빠르게 치료를 받고 퇴원을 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일단 시장 자체적으로는 최악은 면했다, 안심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래서 미국 시장 같은 경우도 월요일이죠. 빠르게 상승을 했던 이유도 트럼프가 퇴원을 했기 때문이고요. 근데 중요한 건 이제 두 번째입니다. 오락가락 트럼프의 이제 행보인데요. 부양책이 go or stop, 그러니까 부양책 가는 거냐 마는 거냐 이건데, 시월 육일만 하더라도 미국 시간 기준으로 민주당과의 경기 부양책 협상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트위터로 또 선언을 했는데요. 그래서 시월 육일 보시면 이제 시월 이제 육일 화요일날 보시면 미국장이 지금 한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급락을 했었고요. 근데 중요한 건 그 다음날 시월 칠일날 말을 뒤집고 조속한 부양책 합의를 촉구했습니다. 민주당. 그러면서 부분 합의로 선회를 한 거죠. 경기 부양책 다 합의하지 말고 그럼 급한 것만 두 개 정도만 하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 인당 천이백 달러 현금 지급, 그와 그 다음 이제 항공업 지원, 요 두 가지 정도를 합의를 먼저 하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우호적인 분위기가 형성이 됐고, 그 나머지 이후 시월 팔일 구일 보시면 양시장 이렇게 삼 일 연속 오른 것 자체가 부양책 합의 기대감에 의해 시장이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 좋았고요. 금요일도. 또 마지막으로 이제 삼성전자와 LG전자 삼 분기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 일단 삼성전자나 LG전자 모두 이십 년 삼 분기 잠정 실적 발표를 했고요. 두 기업 모두 시장 전망을 웃돈 어닝 서프라이즈를 네, 달성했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 십 조를 예상을 했었는데 십이 조를 돌파했고, LG전자 또한 한 구천억 언더를 예상을 했었는데 구천억을 돌파한 구천육백억 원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양기업 모두 일단은 어닝 서프라이즈를 했는데, 좀 재미있는 걸 보실 게 일단 두 기업의 주가인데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실적 발표하는 날 떨어졌고요. LG전자 같은 경우도 실적 발표 날 네, 떨어졌습니다. 삼 분기 실적 잘 나왔는데 왜 떨어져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 이제 증시 격언 중에 하나가 이제 뭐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소문 기대감에 주가가 오르다가 실질적으로 실적을 발표하는 날 내지는 뭐 주요 이슈가 터지는 날 매도를 하고 나옵니다. 그게 꼭지다 뭐 이런 얘기인데, 그래서 하락을 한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차익 매물이 나온 거죠. 근데 뭐 삼성전자나 LG전자나 이거는 그냥 단기적으로 그냥 박스권에서 보시면 상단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그냥 부딪힌 것 뿐이고요. 이건 뭐 중기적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결국에는 언젠가는 돌파를 하고 뛰어넘어야 되는 저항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뭐 문제는 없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오히려 이렇게 주가가 조정을 보일 때 매수하는 전략으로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특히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반도체며 요번에 이제 실적이 잘 나온 거는 이제 휴대폰, 티비 쪽, 그래서 가전 쪽에서 실적이 잘 나온 거고요. 중요한 건 이제 반도체도 그렇고 휴대폰도 그렇고 뭐 가전, 그리고 뭐 이제 또 내지는 뭐 이제 디스플레이나 이제 하만 이런 쪽으로 이제 사업 다각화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실적은 앞으로도 우상향하지 않겠나. 뭐 한쪽 쪽 사이클이 죽더라도 한쪽 다른 산업 이제 사이클이 또 살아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실적 자체적으로는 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므로 삼성전자는 지속적으로 관심을 둬야 되는 기업인 것 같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두 기업이 실적 발표를 했다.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 달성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적 발표 날 주가가 떨어진 거에 대해서는 너무 크게 네, 개의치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일단 시장 전망인데요. 삼 주차인데요. 주요 이슈 같은 경우는 첫 번째가 미국 경기 부양책 통과 하나인데요. 이거는 뭐 지속적으로 계속 지켜보셔야 됩니다. 왜냐면 트럼프가 뭐 계속 이제 오늘 말 다르고 내일 말 다르고 뭐 이러기 때문에 엎치락 뒤치락 하기 때문에 이거는 지속적으로 관심을 두고 어 실질적으로 어떻게 부양책이 통과가 될 것인가 말 것인가 이거 지켜보셔야 되고요. 근데 솔직히 개인적으로 봐서는 부분적으로도 합의가 지금 통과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아무리 뭐 없겠다 안 하겠다 이런 식으로 하겠지만은 본인 재선을 위해서라도 이미지가 또 중요하기 때문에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건 민주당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부분적으로라도 합의가 되지 않겠나 대선 전에, 저는 일단 그렇게 보고 있고, 두 번째 주요 이슈로는 이제 미국 대선입니다. 뭐 미국 대선이 다음 주에 바로 이루어지는 건 아닌데 시월 십오일 날 원래 예정된 이 차 토론회가 트럼프의 코로나 확진 이런 영향으로 인해서 토론을 뭐 비대면으로 하느냐 뭐 저번 일 차 때처럼 하느냐 말들이 많았는데 결국에는 이제 트럼프가 반대를 해가지고 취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삼 차 토론이 원래 시월 이십이일 날 예정되어 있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삼 차 토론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 대선 같은 경우는 토론이 두 번만 열리는 거죠. 그래서 삼 차 토론이 시월 이십이일 날 열릴 것 같다. 요거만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 지지율 격차 확대해서 원래는 바이든이 트럼프보다는 근소하게 약간 우위를 점했었는데 트럼프의 코로나 확진으로 인해서 지지율 격차가 더 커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번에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결국에는 바이든에게 유리한 환경이 조성됐다. 근데 중요한 건 미국 대선에서 바이든이 당선된다 하더라도 트럼프가 계속 이제 본인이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난 불복하겠다, 소송전으로 가겠다, 뭐 이렇게 엄포를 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대선 이후라도 불확실성은 남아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미국 대선이라는 거는 올해 연말까지 계속 갈 수도 있는 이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국내 이슈입니다. 대주주 요건 강화인데요. 요거는 간단하게 저희가 이제 용주식에서 처음 드리는 거다 보니까 간단하게 한번 내용을 말씀드리고 갈게요. 올 연말부터 일단 대주주 요건이 십억 원에서 이제 삼억 원으로 이제 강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에 해당되는 투자자는 매매 차익의 이십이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를 양도소득세로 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전에는 내가 어떤 주식 종목에 있어서 십억 원만 갖고 있으면 대주주여서 양도소득세를 냈었는데, 이제는 삼억 원만 넘으면 내가 대주주가 되기 때문에 양도소득세를 내게 되니까 이런 대주주 지정을 피하기 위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대규모로 매물을 쏟아낼 가능성이 있고, 그에 따라서 연말 증시 폭락 가능성이 존재하다. 한마디로 시장의 불확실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통과되느냐 마느냐 뭐 이제 여당 야당 이제 뭐 공을 해가지고 지금 기재부를 쪼고 있기는 한데, 뭐 일단 여당에서도 지금 환영을 못 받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기재부에서는 아마 좀 압박이 심한 것으로 보이고, 뭐 지금 뭐 국민청원에서 올라온 상황이니까 그래서 좀 수정이 생기지 않겠나, 뭐 금액적으로 조정이 있거나 내지는 이게 뭐 이제 연좌제 성격으로 이제 뭐 직속간에 이런 것까지 합산을 하다 보니까 그런 걸 이제 개인으로만 한정을 한다거나 수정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근데 일단은 여당도 동학개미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개인 투자자들 표심도 있기 때문에 그런 눈치를 보더라도 수정을 될 걸로 보여집니다. 요거 통과되면 확실히 대규모 매물이 나오는 거는 피할 수 없는 상황이고 증시가 좋진 않겠죠. 일단 어떤 식으로 수정이 되는지 지속적으로 관심을 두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본격적인 어닝 시즌 돌입입니다. 시장 리뷰에도 나왔던 것처럼 삼성전자와 LG전자를 필두로 해서 나머지 이제 국내외 주요 기업들이 내놓을 이제 삼 분기 실적에 주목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 실적에 따라서 개별 종목들이 이제 등락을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사 분기 실적이 전망이 밝은 기업들로 자금이 유입되지 않겠나, 예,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번 주 시월 이제 이 주차 시장 리뷰 및 삼 주차 시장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종목과 콘텐츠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